마인크래프트에서 데미지를 입을 때마다 땅이 사라진다면? 오늘 저는 멤버들에게 이 사실을 숨긴 채 하드코어로 다이아 채굴을 시킬 겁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시죠. 자, 오늘도 기존과 마찬가지로 목숨 한 개 하드코어로 다이아를 채굴해주면 돼.
네.
자, 오늘 내가 한 가지 힌트를 주자면 체력 관리에 유의해주세요.
빨리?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다이아를 채굴해주세요.
알겠습니다. Let's go!
자, 오늘은 정글에서 스폰을 했네.
그니까 동물 없나?
어, 앵무새다.
뭔 앵무새요?
<laughs>
하위. 아니 판다랑 앵무새가 있네.
그니까 어, 수박 좋아요, 수박.
이거 이거 수박 수박이라도 먹어야겠다.
자, 근데 공남 지형이 별로 좋지 않아요.
아,
오, 위험해, 위험해.
근데 뭐 항상 저 억까는 있었으니까요.
<laughs> 아, 그리고 힌트 하나 더. 순발력이 중요합니다.
순발력?
예, 순발력이 매우 매우 very very 중요해요.
아, 그래?
음, 반응 속도가 좋아야 돼요.
운선이 또 그랬겠지. 아, 또 순발력하면 난데.
아, 또 순발력 하면 난데.
와, 정확하다. <laughs> 와, 와, 어떻게 맞췄지?
뻔하지, 뻔해. 그냥 너무 뻔해.
<laughs>
어, ruined portal이 있어 버리는데요.
어, ruined portal 한번 가긴 해야지.
이건 가야지.
아, 저건 못 참거든.
하겠습니다. 와, 여기 몬스터, 여기 동물 봐. 겁나 많아.
그러니까 왜 이렇게 행복해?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런 행복한 시작 별로 바라지 않았는데. 공남 근데 섬에 갇혔다. 무인도인데? <laughs>
그러게. 에헤이. 고기가 없어. 고기가 없으니까 최대한 구워 먹어야겠다.
게다가 철도 두 개밖에 없지 않아?
응,
어, 곡괭이도 못 만드네.
응.
조졌넹. 벌써 밤인데.
그러게.
조졌다.
아주 좋아졌다.
아주 조졌다. <laughs> 공남 이러다 광탈하는 거 아니야?
아이, 그거 괜찮아. 운선이 이미 죽었을 걸 확신하고 있기 때문에.
<laughs> 그건 모르는 거죠. 금블록밖에 없네. <laughs>
그러니까 뭐 상, 상자 어디 갔어 이거? 이 ruined portal 왜 이래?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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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어어어어어 어어 어!
어? 어? 뭐야?
데미지를 받으셨군요.
저, 와, 씨.
자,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뭐야?
짜자잔. <laughs>
와, 와, 미쳤나봐.
자, 오늘의 주제, 데미지를 입을 때마다 땅이 사라진다면?
아니, 나 데미지 받았나?
<laughs>
나 마그마 블록 밟았구나.
Yes.
와, 아, 와, 엥? 아니, 뭐야?
자, 데미지를 받을 때마다 그 주위에 있는 청크가 사라질 겁니다. <laughs>
젠장. 나 이럴 줄 알았다, 진짜.
자, 돌을 더 캐서 어, 집을 만든다고? 어우, 쉣. 안전가옥을 만들었어? 이거 완전 공시표류기인데 그냥 여기? 아, 철 하나로 방패를. 아, 진짜 하남자. 아,
다 잊어보다, 다 잊어보다. 게임잘알이지.
아, 너무 하남자인데 이거 어떡하지? 아, 근데 그래도 운이 좋았다잉? 청크 한 가운데에 안 있어가지고 살았네.
아, 이게 청카 한가운데 있으면 진짜 위험하겠구나.
그지. 순발력이 매우 중요합니다. 동굴 안도 위험해요.
아니, 조졌는데 그러면 동굴 안에서 맞으면 이거 어떻게 탈출해? 어떻게 빠져나와?
답이 없죠. 물량동이가 있으면 아마 좋을 겁니다. 벽에 들러붙어야지.
아, 어, 물양동이도 근데 물도 사라지는 거 아니야? 떨어질 때 붙는 거야?
떨어질 때 붙어야지.
아, 저 그런 거 못해요.
<laughs> 완전 거머리 마냥 붙어야 돼. 그냥 일자로 파겠다고? 괜찮겠어?
어, 괜찮아, 괜찮아.
나는 추천하지 않아.
그래? 알았어.
<laughs> 바로 계단.
근데 오히려 저 뭐야 깎여나간 청크를 이용해가지고 광물을 캐도 되지 않나?
음. 그렇지 그렇지.
내려다 보니까 막 철 같은 거 있던데?
어, 그렇게 해도 돼.
아 근데 좀 막상 와보니까 좀 무섭네.
어우, 야, 살벌하다 저기.
근데, 근데 철, 철 캐야겠다, 철.
야, 좋네.
그래, 이거 좋다니까?
오히려 청크를 이용해.
그래, 위기를 기회로.
어, 좋아 좋아. 어?
아, 내 철!
<laughs>
안 돼! 괜찮아, 괜찮아. 철곡갱이 만들 만큼만 있으면 돼. 세 개만 있으면 돼.
그렇지 그렇지.
아, 무서워요. 어, 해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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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진다.
<laughs> 이제 몬스터가 올 겁니다.
여기 막아, 막아.
어, 아, 좋아 좋아, 안전하게.
살아남아 보겠습니다, 그래도.
자, 과연 공담의 운명은 수중동굴.
아, 진짜.
예. <laughs> 홀리 쉣이죠?
아, 정말 왜 이러는 거야 나한테. 아, 좀 위험한데. 피나면 안 될 것 같은데.
어! 어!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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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어! 데미지 데미지 데미지! 홀리 쉣!
어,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왜, 왜 안 들어와?
아니, 순발력, 순발력.
<laughs> 야, 이거 순발력이 아니잖아. 어, 살 수 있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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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Fly, fly, fly.
야, 이
아니, 순발력, 순발력. 아니, 순발력.
야, 이 새끼야. 자, 내려갑니다, 내려갑니다.
오늘은 계단으로 가야겠다.
아, 계단 좋습니다.
오, 좀비 소리.
오, 좀비.
잠깐만, 동굴이 있단 소리인데? 오, 뭐야. 어, 이거 던전이지? Spawner 있는 것 같은데? 이거 맞지? 조약돌 있는데? 오, 아니 왜?
어, 정답.
오, 오, 바로 앞에 초록머리, 초록대가리가 보입니다.
오호호. <laughs> 잡아야지, 잡아야지.
죽어라, 죽어라. 으, 으.
어, 오, 방벽 막으니까 괜찮아?
어, 데미지만 안 받으면 된다.
그렇지?
으, 어,
오, 셋.
어, 어, 셋, 할리, 셋.
홀리 셋.
아니, 순발력. 아, 이런 순발력 얘기한 거 아니야?
장난치냐고.
아니, 이런 순발력 얘기한 거 아니었으면 미안해요. 아, 안 할게. 아, 나 이런 순발력인 줄 알았지. 자, 그럼 제대로 시작해볼까?
아, 미친놈.
어, 뭐야, 다이아다! <laughs> 아, 근데 나 철이 없, 나 철이 없어.
야! 근데 어차피 철없잖아.
<laughs>
어, 여기? 여기, 오, 협곡?
오우, 야, 엄청 큰데?
호호, 이거 봐라. 아, 저기 물로 뛰어내리고 싶다. 원래 같았으면 뛰어내렸을 텐데.
어, 도전?
보여줘? 간다!
가자! 오케이! 오, 좋아, 좋아. 좀 멋있었다.
어, 다이아 아니야? 다이아지, 저거.
오, 다이아 같은데?
갑니다.
오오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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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냥 해봤어.
뭐야?
<laughs> 오오오오!
뭐야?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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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냥 해봤어.
왜? 오, 뭐야?
우와!
오, 씨, 깜짝이야. 오, 오, 씨, 깜짝이야.
<laughs>
와, 나 스켈레톤 맞다. 여기 스켈레톤 있었지.
까비, 아깝다.
와.
아, 근데 순발력 좋았잖아. 한잔해.
아이, 미친놈 진짜 개웃기네. 저를 구하죠, 저를.
아, 어?
어, 운석이 들어왔는데?
무슨 게임에 참여했는데? 약간 내 플레이를 보고 빡쳤나 보다. 뭐 저따게 플레이 하냐고. <laughs> 아니, 아니야.
<laughs>
아니, 아니.
야, 일단 다이아를 캐보세요. 아, 근데 여기 너무 위험한데 위치가?
나 블럭이 없어.
Oh my god.
아, 있다, 있다, 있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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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응, 안 맞아.
스켈레톤이 못 쏘네.
얘 위로 지나가자, 그냥. 아, 블럭이 너무 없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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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와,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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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야, 여기 내려갈까? 여기 몬스터 없네? 아, 있다. 와, 방금 나 쏘다가 떨어졌네, 저 밑으로. 아, 진짜 도움이 안 되네, 진짜.
어, 여기까지 내려가도 되겠는데?
안전하게 이렇게.
좋아요.
아니, 저, 저 다, 저 스켈레톤 보세요. 저 다이아 옆에.
Holy shit, holy shit.
저 금, 금, 금갑바, 금풀갑바야. 엔더맨도 있네. 와.
와, 여기 진짜 위치 위, 위험한데? 아, 아, 까미, 까미, 까미!
어, 어, 어.
오!
떨어져. 어. 어, 어딨어?
Oh my god.
너 벽에 붙어있지? 어, 죽었다. 뭐야? 지 혼자 낙사로 죽었어. 아, 잠깐만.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아!
아, 뛰어! 뛰어, 뛰어, 뛰어! 어, 막아, 막아, 막아!
아, 다이아, 다이아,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내 다이아!
어, 아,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사라진다! 아, 다이아 사라졌다!
다이아 하나 저기 있어, 아직.
어, 어, 있어, 있어, 있어!
채굴 갑니다.
제발!
채굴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성공! 어, 사라져, 사라져, 여기 사라져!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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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와!
살았다, 살았다.
와, 이걸 살아남았어.
됐다.
자, 은산이 이렇게 해서 다이아 채굴 성공!
나이스.
야, 이걸 성공하네.
야미보이 야르
아, 공남 개 짜치게 다이아 캐기 성공.
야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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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퉁퉁퉁퉁퉁퉁퉁 사후르.